사무엘하 이십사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 인구, 다윗이 인구 조사를 합니다. 인구 조사는 그 양면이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흥케 하셨다. 어, 그런 의미를 담고 있고, 또 하나는 어, 사람이 많고 힘이 세니까 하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는 그러한 거죠. 즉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셨는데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 그것이 인구조사 속에 그 밑바닥에 깔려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뭐 본성, 뭐 이런 죄, 이런 것이 드러나 있는 것이 인구조사인데요. 한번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백성 모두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는지를 알 수 있어요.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누구를 향하여 진노하셨느냐 하면 이스라엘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또 뭐가 나오느냐면 다시 진노하셨대요. 그러니까 이러한 일들이 사실은 지금이 처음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 그들을 치시려고 이스라엘이 이제 그 하나님 앞에 이제 잘못을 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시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다윗을 격동시키셨대요. 그러면 다윗을 하나님께서 막 가서 하라고 막 하셨느냐? 그게 아니고 어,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고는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도 제대로 모르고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도 잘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잡아주셔야만 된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다윗을 격동시켰다. 그러면 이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잘 왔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어느 날 허물어지는 거예요. 왜? 하나님, 하나님 편에 서야 되는데 하나님을 잊고 내 위주로 살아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무너지는 거예요. 보세요. 백성이 잘못해서 백성을 치시려고 누구를 격동시키냐 그러면 다윗을 격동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백성과 왕이 다 잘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지요. 한번 볼까요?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라 하신지라. 이에 왕이 그 곁에 있는 군사령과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하니, 요압이 왕께 아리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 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아, 요압이 인구조사 얘기를 듣는 순간 이건 아니다 라고 할 만큼 에, 다윗이 잘못 판단한 거예요. 어, 이렇게 이제 또 그 요압이 가서 인구조사를 하는데 또 다 하지 않아요. 그래서 또 이게 이제 문제가 돼요. 하나님의 백성이 잘못해서 다윗이 격동되고 다윗이 명령을 했는데 그 명령을 또 온전히 지키지도 않는 일이 생겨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크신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하나님 중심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인구조사는요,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라고 한 것은 자기가 얼마나 위대한 왕인지 이런 것들을 나타내 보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즉 교만해진 거죠. 하나님께서는 더 많아지게 하실 수도 있는데 왜 그러느냐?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할 때 이십 세 이상으로 하라고 그랬죠. 왜 그렇게 하라고 했는지 아세요? 성경에서는 그것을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인구가 많게 하시겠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인구가 몇 명이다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할까요? 원치 않으신 거예요. 왜? 내가 계속적으로 너희들에게 줄 거니까. 그러니까 인구조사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하신 일이 이만큼이다라고 문을 닫는다라고 하고 닫는다라고 하나님께서 여기셨나 봐요. 아니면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하나님을 떠나고 사람을 믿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상태가 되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려고 해도 주실 수 없는 상태가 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clears throat> 우리들이 어떤 일을 할 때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일은 하지 않아야 돼요. 그 일을 한다 그러면 그것은 우리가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인구조사하는 게 아니라 이십 세 이상으로 하는 거예요. 그 밑에는 몰라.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어, 삼 절로부터 보겠습니다. 요압이 왕께 아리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재촉한지라. 요압과 군사령 요, 요압과 사령관들이 이스라엘 인구를 조사하려고 왕 앞에서 물러나 요단을 건너 갓 골짜기 가운데 성 아로엘 오른쪽 곧 야셀 맞은편에 이르러 장막을 치고 길르앗에 이르고 닷딤 구시 땅에 이르고 또 단야한에 이르러서는 시돈으로 돌아 두로 견고한 성에 이르고 히힛 사람과 가나안 사람의 모든 성읍에 이르고 유다 남쪽으로 나와 브엘세바에 이르니라. 그들 무리가 국대를, 국내를 두루 돌아 아홉 달 스무 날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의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팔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자, 팔십만 명, 오십만 명. 에, 출애굽해서 약속의 땅에 들어갔던 사람들이 육십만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팔십에서 오십 하면 얼마예요? 이게 백삼십만이면은 거의 두 배 가까이 된 거죠. 두 배가 넘죠. 어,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아지니까 자랑하고 싶은 마음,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약해져요. 볼까요? <clears throat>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하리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찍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칠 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시기를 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이제 전염병으로 치시니까 인구조사한 게 어떻게 돼요? 의미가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일이 전염병으로 백성이 죽어야만 될 만큼 잘못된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 백성들을 향하여서 진노하셨대요. 그러니까 백성들도 죽을 만큼 어떤 죄를 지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백성이 죄를 지었고 왕은 교만해졌고 어, 이런 상태에 있으니까 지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어, 그 군사적으로는 백삼십만 명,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는 뭐 이렇게 에, 그 사람들이를 이렇게 잘 맡겨져서 체계를 잘 갖추고 있고 어, 이런 상태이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군대를 의지하고 군대를 세우고 이러는 거예요. 다윗이 전쟁에서 이겼을 때 어, 처음에는 뭐를 했느냐? 말티 힘줄을 어떻게 해요? 끊었다고요. 내가 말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겠다. 에, 이랬는데 이제는 인구조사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만큼 잘 됐다는 거예요. 이만큼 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진노해서 다윗을 격동시켰는데 함께 타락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에, 다윗이 하나님께서 치신 것을 알았고 그 다음에 이 책임이 자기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고백합니다. 이걸 이제 우리는 이제 회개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날에 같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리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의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아라우나가 바라보다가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향하여 건너옴을 보고 나가서 왕 앞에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어찌하여 내 주 왕께서 중하게 임하시나이까 하니 다윗이 이르되 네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하는지라. 자, 보세요. 아주 중요한 얘기가 나오죠. 어, 전염병으로 백성이 죽는데 하나님 앞에 제사, 제사를 드리니까 그 전염병이 끝났다. 그러면 백성들은 무엇을 깨달아 알게 되겠어요? 이 전염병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그리고 어떻게 끝났느냐? 하나님께 예배, 제사를 드림으로 끝났다. 그러면 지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뭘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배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러한 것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배를 드림으로 이제 이 문제를 일단락 지어요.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어, 이십이 절을 볼게요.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하리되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 번제에 대하여는 소가 있고 뗄 나무에 대하여는 나무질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의 멍에가 있나이다. 왕이, 왕이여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하고 또 왕께 하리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 마당과 소를 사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을 인정하고 존중히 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우리가 정말로 빠지기 쉬운 함정 조심해야 될 게 뭐냐 그러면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잊고 복에 눈이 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말하면 지금 인구조사해라. 이스라엘의 팔십만 명, 유다의 오십만 명, 도합 백삼십만 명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그들을 에게 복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많은 군사가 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전쟁에 나아갈 때도 기도하고 의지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인구조사를 하고 났는데 하나님이 전염병으로 치시니까 몇 명이 죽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인구조사의 의미가 없는 거야. 그러면 왜 그렇게 하셨느냐? 그러면 어, <clears throat> 내가 너희들을 어, 숫자를 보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너희들을 돌보고 너희들을 이끄는데 너희들이 군사, 자기들의 힘을 의지하고 있으면 너희들의 힘을 의지하면 되겠느냐. 그래서 이것은 다른 의미로 말하면 에, 다윗이 말한 것처럼 여호와는 긍휼이 크시다 그랬는데 긍휼이 크신 거예요. 왜? 자기들을 의지하는 그들을 쳐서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만드신 거예요. 내가 할게, 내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치셨지만 사실은 뭐냐면 내가 할게, 내가. 니들이 군사가 많다고 해서 그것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할게, 내가. 그럼 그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그 백성을 사랑하셨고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이 긍휼하심과 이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고 이끄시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악 중에 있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복의 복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이 잘못하고 자기들 뜻대로 자기들 마음대로 하나님도 잊고 살려고 하는 그들을 다시 하나님 품으로 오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싸우시겠다고 하는 긍휼의 메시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앞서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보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옵소서. 성령으로 우리를 일깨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clears throat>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